와, 안 뜬다, 안 떠, 씨.
천천히 하세요.
이거 한번 제가 할게요. 저쪽에. 그냥 넘어가야 된다. 너 넘어가야지. 크게 너무 걸지 마라.
저 지금 멀리 있는 찌 저만큼 가서 받았어요.
크게 걸리면 힘
아, 예, 알겠어요. 네.
절대 크게 걸리면 안 돼.
나오네. 이게 뭐냐? 감싱이냐? 참돔이야.
참돔인 것 같은데요. 안 큰데? 그럼 뭐 힘을 이리 쓰지?
처음에, 아무래도 처음에는 좀 그렇겠지.
감성, 감성이 큰 거 보다
그리 크도 안 한 것 같은데 힘을 갖다가 겁나 쓰네.
감성이 큰 건가 보죠.
고기가 좀 힘이 붙어가지고
감성이 큰 건가 보죠.
아니, 그러니까 바닥에서 기어를 까면은 되더라고요.
안 뜨네. 앞에 와서 또.
움직이는 게 감성이가.
그러니까 뒤에 그 지붕에, 지붕에 뜰채 큰 거 좀 낮출래?
나 참돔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저 뒤에, 어.
지붕에 큰 거요? 잠시만.
이거 막 한 번에 안 될 것 같은데 천천히 하자. 거, 그, 거기서 떠내면 돼. 어, 맞아.
아니, 씨.
제가
됐, 아, 됐어, 됐어. 내가 할게. 이거 안 돼.
바닥 대 기고 온다. 감성이로 한번 걸렸다. 대빵고리.
뭐냐, 참돔이다.
참돔.
참돔. 멀리서 힘이 빠져갖고.
음.
어,
아,
아유,
추가 추가 추가.
감사합니다.
참돔이 힘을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예요. 보통 육십 중반.